안두인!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요즘 정규전에서 전사가 진짜 없어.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지금 전사가 쓸 곳이 없는데 전사를 골랐다는 것은 굉장한 자신감이 있다는 거지.
살아남지 못하리라.
아, 홀수 전사네. 심지어 퀘스트야? 설프라스가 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망자 주고. 설프라스가 무기 아니었나, 무기? 요러면 이제 얘가 죽어도 우리 덱으로 다시 들어가죠. 아, 무작위적에게 피해를 8로 줍니다. 뭐 저딴 게 있어? 라그나로스네. 무기차고 엮는 바뀜. 방금 봤습니다.
내 밀림에서 나가!
오케이, 아직까지 좋아요. 얘 이거 난투 노리는 것 같은데? 알면서도 당해줄 수밖에 없는 거지. 아, 박밀? 야, 언제적 박밀이야? 그러면 바로 부활하죠.
뭐야 이거? 옆에 것까지 같이 때리는 거? 안 돼! 괜찮아요. 또 있어. 아, 박밀. 박밀 일단 한 장 뽑았고. 일단은 망자이온 더 내고 카드 드로우. 데스윙 나왔네. 그리고 같이 힐해주고 반각. 아, 별 수 없는데 일단 때려놓지. 때려놓고 박밀 하면 죽어야지. 빼는 게 어디야, 박밀. 망자이온 또 죽었네. 얘가 오지. 그럴 때는 대규모 실성에 한번 걸어서 딜각 해놓고, 아니 반각 해놓고, 반각이란다. 피각, 피각. 오케이. 그리고 나서 같이 자멸을 한다. 저 친구는 질풍이니까. 그러면은 도발 또 올라가고. 에헤이. 여기서 오카드.
가자! 모험을 찾아서!
아니, 하나밖에 안 나와요. 아, 되게 이거밖에 없었구나. 아, 별 수 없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나온 게 어디야? 80인데. 난투? 이런. 뭐야? 몇 개 죽었어? 아, 장난해? 잠깐만.
얘 도발이지. 여기서 이거 한번 빼자. 얘 핸드 별로 없거든? 하고 모시오고 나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천정 들어가면 될 듯? 아니면 이제
비명조차 남기지 않으리라.
깜짝이야. <clears throat> 이세라 가도 되고. 근데 문제는 다이아몬드가 너무 안 나온다 지금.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다이아몬드 업그레이드 해놨어야 되는데 너무 안 나오네. 잠깐만, 후라이팬 좀 갖다 놓고. 선이 닿냐 안 닿냐. 아, 오케이 오케이. 죽었다고? 괜찮습니다. 나에게는 모시 효과가 있어요.
규칙을 지켜.
모시 효과 하나는 그냥 줘도 돼. 아, 다이아몬드 이제 나왔네. 잠깐만. 아, 다이아몬드 있어야 돼. 실성도 하고 싶은데 다이아몬드가 있어야 돼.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다이아몬드 빌드가 쓰레기야, 쓰레기 지금. 진작 나왔었어야 되는데. 다이아몬드를 처음부터 갖고 가는 것도 가끔씩 하는데 이번 판 너무 늦었네. 뭐야, 저 하나밖에 안 남았어? 얘는 그러면
규칙을 지켜.
일단 천정만. <laughs> 얘도 되게 옛날 카드인데 아직까지 그거야. 정규야. 그러니까 다음 달인가 그거 나오지 않나요? 그 새 시리즈? 와우. 뭐냐 이거? 아예 방어를 깎으면서 전부 다 죽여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난 아직 할 게 많아. 리치형도 있어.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거진 첫상 카드라고? 되게 옛날 카드란 거죠?
결속, 정화, 완결.
아, 요즘에 진리학습 되게 많이 쓰더라.
마격인가? 뭐야? 압도? 마격인 줄? 아, 그죠. 옛날 카드지 저거. 여기서 다시 한번 핸드 말리게 해주고 나는 유닛 내고 코스트가 적어요 지금 이 친구 미소틴 자매.
무슨 문제 있나요?
핸드 지금 3장밖에 안 남았어. 그리고 이런 전사 같은 친구들은 쉣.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전사 친구들은 드로우가 잘 안 된단 말이야. 설퍼러스 뭐냐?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위험한데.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아, 민병대 잔상. 잔상 요즘 좋더라. 잔상 힐 되는 것도 있고. 문제는 여기서 이제 잠깐만, 이거 지금 둘밖에 안 되지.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 문제가. 하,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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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좀 뽑아보자. 잔상 도발. 야, 뒤졌다. <laughs> 똑같이 해줘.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그리고 코스트 모자라니까 여기서 아니야, 이거 써. 그냥 다 써줘. 나는 여유가 있어.
해보죠.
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갑시다. 딱 지금 생긴 것도 이빨 모양이지? 이빨, 여기 금니. 아, 설퍼러스 나왔구나. 무작위 적에게 피해를 8 줍니다. 오케이. 진짜 빡치지? 대사장 나간다 진짜. 뭐야 저거. 아, 얘가 맞았구나.
나를 부른다.
아, 아깝네. 원래 이거 상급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면 하수인 4명이 부활이 되는데 그것까지 못 보겠네요.
해보죠.
지금 유닛 숫자를 좀 늘려놔야지 될 거거든. 여기서 그냥 자일고 리치킹한테 줄까 싶었는데 너무 사치. 아, 모든 하수인 처치 나왔네요. 이 데스윙 2마리죠 그러면 지금. 이거 카드 데스윙, 이건 진짜 진퉁 데스윙. 나쁘지 않아. 얘 핸드랑 이 나머지 카드 덱만 말리게 하면은 승산이 있어.
설퍼러스 친다고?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영능 다시 안 바뀌어? 아, 영능 그대로야? 개사기네? 영능 왜 안 돌아오냐? 이런. 다이아몬드 또 있지? 다이아몬드 가자. 아, 무한이야? 아, 아예 그냥 바뀌어버리는 거구나. 몰랐음요. 셋씩만 부활시켜, 셋씩만. 넷은 욕심이다, 지금. 이세라 나왔고, 아예 변화류군요. 무한 영능 법사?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저 하스스톤 이번에 거의 그거잖아요. 저 한 4년 만에 하는 건데. <laughs> 저 클리어 해야 되는데. 아니야, 클리어 하지 말고, 저 어차피 아까 난투 2장 다 뺐거든? 아, 망자의 혼으로 내 덱을 앞으로 수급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당장 세지자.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이게 나은 것 같아. 어차피 난투 뺐어. 그리고 꼬라 박어. 그냥 박어. 내가 유닛 더 많어.
내게 안식을 선사해.
오케이. 아, 법사가 전사 영능 얻고 뭐내고 뭐내고 무한 방어력 한다고? 아, 그래요? 야생으로 갔겠지 이제? <laughs> 아, 이세라 따이. 뭐냐 이건? 용, 아기, 화염용? 자, 다이아몬드 지금 업그레이드 더 해야 되지? 좀 아깝긴 한데 또 나오겠지? 아니다. 자, 발라당으로 바꾼 다음에 attacking. 아꼈다. 이거 좋은 건데. 빌용이 내고 얘기를 해주고. 80.
최후의 순간이다.
나이스. 아, 야생. 야생이면 그럴 수 있어. 야생은 별별 일이 다 일어나더라.
아, 카드 뭐 남았지? 다이아몬드 하나 더 있네, 나.
결속, 정화, 완.
진짜 진리학생이 요즘 안 나오는 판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뭐 그런 상황이라. 요걸 어떻게 건드려줄까? 이거 얘 아까우니까 죽거리로 가고, 뭐냐, 왜 내 피가 단 거 같아. 죽거리로 가고, 그 다음에 지금 셋 부활되거든?
최후의 순간이다.
오케이. 이제 슬슬 압박감 느끼죠? 카드가 없어. 덱도 별로 없는데. 근데 나는 지금 둘 다 꽉 차 있어. 물냉. 이제 피 터져서 이제 비냉됩니다. 이제 이겼어. 이길 것 같아.
이제 뭘 할까?
난투를 근데 미리 너무 써버린 거야. 두 장 다 썼잖아. 다 안 썼나? 다 썼을걸? 어? 아니네. 한 장밖에 안 썼네? 안 돼.
글쎄, 난 죽음을 택하겠다.